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간주름차단술 삼 개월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어, 육안에 보이는 멍과 붓기는 전부 사라진 상태입니다. 첫 번째 후기 영상을 너무 대충 막 찍어가지고, 어, 후기에 대해서 조금 보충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네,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어, 미간 주름이 심하게 패여 있었나요? 뭐, 주름이 심했나요? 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어요. 다만 제 스스로가 알 수 있는 그 미세한 주름이 여기 가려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것도 그거지만 미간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 보면은 여기 미간 주름 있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성나 있는 거예요. 썩나 있어. 그래가지고 아, 제가 지금 인상을 쓸랑말랑 하는 건가? 뭐 기분이 안 좋은 건가? 약간 그런 느낌을 주는 인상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미간 주름 차단술을 하게 된 케이스고요. 저희 부모님 중에 두 분이 미간에 주름이 조금 깊게 패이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방 차원에서 한 케이스입니다. 근데 제가 의사쌤한테 상담을 받으러 갔을 때 말씀하시기를, 어, 이런 미간은 그 유전성이 굉장히 강하대요. 그래서 부모님이 뭐 미간 주름이 깊게 패여 있거나 아니면 미간 근육이, 근육 힘이 굉장히 세거나 그러면은 자식도 거의 굉장히 높은 확률로 될 확률이 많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전적인 게 꽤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붓기와 통증, 멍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 제 첫 번째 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붓기랑 멍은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심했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 차까지는, 어, 쌍꺼풀 있으신 분들은 다 쌍꺼풀이 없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멍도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 주 차까지는 아예 일상생활은 불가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한 이 주에서 사 주 차까지도 멍이 굉장히 많이 가요. 그래서 뭐 피멍이랑 아니면 이렇게 누렇게 되는 멍 있잖아요. 멍 빠지면서 그 상태가 거의 한 달 차까지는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증! 아, 통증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그 첫 번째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통증이 그 이렇게 누르면 아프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가만히 있을 때 아픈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가 저희 여자들은 화장을 하고 또 그걸 지우는 클렌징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살짝만 눌러도 아프니까 그게 조금 불가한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차까지는 제가 클렌징이나 화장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미간 사이에 막 피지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게 생각보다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가만히 있을 때 아프진 않지만 클렌징을 하거나 화장을 할 땐 아프다. 그래서 제대로 할 수가 없다. 그게 두 달 차까지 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지금도 가끔 가다가 뭔가 찌릿찌릿 아파요. 지금은 막 화장이나 클렌징은 다 가능하지만 가끔 찌릿찌릿 아픈데 그거는 이제 사전에 병원에서 가끔 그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갖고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 어, 기존에 있던 주름이 펴지나요? 아니면은, 어, 인상이 아예 안 써지나요? 일 것 같아요. 어, 먼저 첫 번째 주름은 전혀 주름이 펴지는 효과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제가 주름이 깊게 패인 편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만 알아볼 수 있는 미세한 주름이 있었는데, 어, 그거마저도 펴지질 않았어요. 그것마저도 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미간 주름 차단술은 주름이 펴지는데 효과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이 조금은 펴질 수는 있을 수도 있으나 겉으로 보는 건 큰 변화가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주름이 펴지는 데는 효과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상이 안 써지나요? 어, 이게 모르겠어요. 제, 저의 경우에는 맞다 틀리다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보톡스를 맞으면 주름이 아예 안 써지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지금 조금 풀렸나 봐요. 그래서 인상이 써져요. 보실래요? 써지죠? 이게 한 두 달 차까지는 인상이 아예 안 써졌었어요. 근데 두 달 차까지는 인상을 쓰면 여기가 한, 써지는 게 아니고 여기 있잖아요. 눈썹 산. 이 부분이 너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차단해 놓으니까 아무래도 이쪽 근육이 발달되는 것 같은데 한 두 달 차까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세 달 차에서는 오랜만에 거울을 보고 인상을 한번 써볼까 하고 거울에 갔는데 인상이 써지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저는 미간 주름을 예방하려고 미간 자람, 미간 주름 차단술까지 했는데 그래서 이걸 병원에다가 문의를 넣었죠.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완전 풀렸다고 보기는 어렵고 육 개월 정도 더 지켜보고 그 다음에 꼭 내원하세요 라고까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너무 속상해요.
이게 그때 의사쌤이 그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 중에 정확하게 몇 퍼센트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십 퍼센트 내외였던 것 같긴 해요. 그 정도는 풀릴 수가 있다. 근데 우리는 십 년까지 에이에스를 해주기 때문에 풀리면 언제든지 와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솔직히 제가 풀릴 줄은 몰랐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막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속상한 마음입니다. 이게 뭐 완전 풀렸다고 볼 수 없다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미간주름 차단술을 통해서 주름을 예방하고자 하는 건데 요 정도의 주름이라도 요 정도의, 어, 미간에 찌푸러짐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제가 받았던 어떠한 그 목적과는 다른 거죠. 왜냐면은 미간 그, 그 인상이 깊게 써지든 겉에 얕게 써지든 간에 어쨌든 겉에 주름은 잡히는 건 매한가지니까요. 어, 그러면 저는 그 병원을 내원하고 미간 주름 차단술이 풀렸는지 확인한 다음에 제 시술을 하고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